음, 고마워. 얘들아, 십이 번 보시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마이너스 사 케이, 그쵸? 있을 때 얘의 전개식에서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의 총합이 얼마? 마이너스 십팔이래. 유찬아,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떤 거 배웠지? 착각하지 마. 잘 외웠냐 이 얘기하는 건 아니야 얘들아. 외우는 그런 느낌보다는 지난 시간에 설명한 걸 잘 이해해서 머릿속에 남기란 얘기야. 어, 외우란 얘기인가? 아무튼 어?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의 합 있죠? 얘 구하려면은 어떻게 했었지? 네? 네, 밖에 있으면 돼. 네. 어떻게 구하기로 했지?
X에 일을 대입해서.
맞아. 엑스 일 대입해주면 돼. 일 대입한 게 마이너스 십팔이다 하면 K가 나오지 않을까? <laughs> 그냥 아, 맞죠? 그냥 한번 대입해주는 거. 대입하면 얼마야? 이 곱하기 이. 맞지? 일 넣어주면 얼마야? 일 마이너스 몇 K? 오케이. 그쵸? 이게 마이너스 십팔. 그럼 얘가 마이너스 구면 되는 거니까 케이 이인가 봐. 됐니? 어. 또 넘어가서 됐고, 하, 됐고. 이십일 페이지 어땠어 얘들아? 이십일 페이지.
십구 번.
아, 내가 못 들었다.
십구 번.
십구 번 또!
십칠 번.
십칠 번 또! 사실 또 해봤자 하나 남긴 했어. 어? 아, 근데 여러분들 참고로 그건 알고 가세요 여러분들. 아, 이거 미리 얘기해줘야 되겠다. 미리 미리 또 오해할까봐. 진도 나중에 다 나가고 나면요 여러분들, 이 개념 원리랑 알피엠 있잖아. 이 고등부니까 아마 효섭이랑 수겸이는 알 거야. 뭐냐면 여러분들, 개념 원리랑 알피엠은 사실 같은 출판사에 있는 교재야. 결이 같은 문제인데 문제인데 개념 원리가 개념서고 알피엠 문제은행이잖아. 개념 원리가 조금 더 쉬운 편이거든. 물론 뒤에 보면 막 연습 문제, 뭐 실력업 이런 건 좀 어려워. 실력업 쪽은 내가 숙제로 미리 주진 않을 거야. 첫 번째, 실력업을 미리 숙제로 주진 않을 거다. 그 다음 두 번째, 개념 원리랑 알피엠이랑 숙제 동시에 나가잖아. 동시에 나가면 알피엠만 질문 받을 거야. 알피엠만. 알겠어? 개념 원리 내 책임 아님 이런 얘기가 아니야. 오해하면 안 된다고. 그래서 결이 같은 문제라 여러분들 꼭 너네가 할 거는 알피엠 내가 질문 받잖아? 장담할 수 있어. 알피엠 학습 정확하게 하면은 개념 원리에서 틀렸던 문제들 있잖아. 다시 스스로 복습할 수 있거든. 너네가 물론 지금 선행하고 있는 거긴 하지만 고등학교 가서 삼 등급 이상 맞고 싶잖아? 아무리 못해도 삼 등급 이상 맞고 싶으면 개념 원리 정도는 스스로 힘으로 풀어야 돼. 알겠니? 물론 여러분들 한 번 배우고 개념 원리 있는 걸 모두 모두 풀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. 둘이 숙제가 동시에 나갈 거야. 알피엠이랑. 쌤이 알피엠에 있는 거 열심히 설명해 줄 거야. 질문 다 받아줄 거고. 알겠지? 그럼 그, 그거 토대로 개념 원리 틀린 것도 있었을 거 아니야. 비슷한 문제라고 판단되어지면 스스로 해결해 봐야 된다고. 알겠어? 항상 수업 시간에 가끔 하는 얘기는 얘들아, 선생님 손이 타긴 타야 돼. 너네들이 내 도움을 받으려고 학원 다니는 거잖아. 근데 내 손이 자주 너희들한테 가잖아? 이게 곧 좋은 건 아니야. 그게 무조건 좋은 거였으면 세상의 학원들 전부 다 주칠일 해야 돼. 너네 일주일에 일곱 번씩 수업하면 얼추 맞다고. 알겠어? 일주일에 어느 학원은 두 번씩 만나고 어느 학원은 한 번씩 만나는 곳도 있는데 선생님 손이 자주 탄다고 해서 성적이 쭉쭉 올라가는 게 아니다. 너네 스스로 해결해 볼 수 있는 부분들 있지. 여지가 남겨져 있어야 돼. 왜? 수학은 고민하는 동안 느는 과목이니까. 과정의 학문이니까. 이해되지? 알겠지? 근데 이번엔 개념원리 질문 왜 받아줘? 개념원리밖에 숙제가 없었어. 그래서 <laughs> 받아주고 있는 중인 거야. 십칠 번 먼저 보자. 십칠 번도 그 위에 있는 문제랑 비교해 봐서 풀어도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을 수 있어. 얘 간단히 하는 건데 조금 다른 게 있어. 뭐냐면 여러분들 얘도 사실 중학교 거 공부하신 분들 다 알 텐데 중삼 때도 비슷한 거 나와요. 그때 이 앞에 뭐 곱해준다?
오 마이너스
음, 오 마이너스 일을 곱해줄 건데 위에 있는 문제 있지. 필수 예제랑 다른 거 딱 하나지. 필수 예제는 앞에다가 얼마 곱해줬어?
삼 마이너스
삼 마이너스 이 곱했지. 근데 뭐가 달라? 삼 마이너스 이는 얼마야?
일
일이라서 곱하나 마나 티가 안 나. 그냥 곱해줘도 된다고. 근데 내가 멋대로 얘 곱해봐. 앞에 얼마 곱한 거야?
사
사 곱한 거지. 그러면 멋대로 사 곱한 거니까 사분의 일 다시 곱해놔야 돼. 그래야 문제 안 생기는 거라고. 오케이? 그 다음 나머지 여기는 우리 배운 대로 쭉쭉 넘어가면 돼. 맞지? 이거 두 개 곱한 거 있죠? 두 개 곱한 거. 뭐야? 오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또 합차 공식이니까 얘랑 얘랑 곱한 거 있지?
제곱 마이너스
여기까지 곱한 거. 오에 네 제곱 마이너스 일 맞지?
일
그럼 오에 여덟 제곱 마이너스 일, 결과적으로 오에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앞에 누구?
사분의 일.
어, 사분의 일 있는 거. 아, 그리고 절대로 오에 십육 제곱 진짜 계산하지 말고. 알겠어? 너무 적당히 큰 숫자는 안 해도 돼. 십구 번.
십구 번을 또 계산기에 넣어서 풀진 않았겠지? 그쵸? 있을 때 문제가 A의 세제곱, 그러니까 백구십구의 세제곱, 그쵸? 일의 자리 구하라 그랬으면 초등학생 문제고, 어? 각 자리 숫자의 합을 구하는 게 문제이잖아. 맞죠? 이거 뭐 어떻게 해결했어? 각 자리 숫자의 합 이거 구한 사람. 그래, 종원아, 이거 어떻게 풀었어?
저거 플러스
그래, 우리 유찬아. 아! 효섭아, 해결했니?
네.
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숫자이지만 문자로 치환을 또 해주잖아 우리가. 효섭이는 이거 어떻게 해결했어?
저 A 이백 빼기 일로.
그치? 얘를 우리가 뭐라고 생각할 수 있어? 이백 빼기 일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야. 맞니? 이백 빼기 일. 그 다음
이백 빼기 세제곱 해서.
그치? 세제곱 공식이 들어가는 거지 여기가. 맞아요? A를 내가 이백 빼기 일로 보고, 그쵸? 세제곱 공식 해주면은, 자 다시 됐어? 이 다음 뭐 하는데? 세제곱 공식 다 아나? 우리 종원이 세제곱 공식 알아? A 마이너스 B에 세제곱 하면 맞니? 그래, 겸수야. 이거 어떻게 되니?
A 세제곱
그래, A 세제곱.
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
그치? 더하기
더하기 삼 에이 B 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.
음 마이너스 비 세제곱 뭐 이런 식인 거니까. 됐나? 그 다음 뭐 해주면 돼? 예린이 잘 풀었어? 예린이 이 다음 어떻게 해결했어?
어, 여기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맞아요. <laughs> 그냥 대입하면 돼요. 대입해서 마무리 지으시면 돼요, 여러분들. 네? 근데 그 위에 있는 십팔 번도 마찬가지잖아, 여러분들. 구 곱하기 십일 이렇게 써있지만, 맞아? 드는 생각은 구를 십 빼기 일로 좀 생각하고 십일은 십 플러스 일로 생각해서 합차 공식으로 뚝뚝뚝뚝뚝. 맞지? 어. 그래서 여러분들 숫자로 해결하는 일들이지만 우리가 문자로 치환해서 답을 낼 수 있겠다. 알겠어? 이거 끝까지 스스로 답 한번 내봤고, 알겠어? 어, 내보고. 아, 유찬아, 잠깐 저거 한번 끊어줄 수 있니? 개념은 따로 놓고 할게. 아, 그리고.